안녕하세요, 캡틴블랙입니다. 자, 오늘은 며칠 뒤에 조금 있으면은 광어 다운샷 시즌을 위해서 제가 바늘별로 웜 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바늘이 스트레이트로 쭉 뻗어 있고, 이제 마지막에 고글 이후로는 스트레이트 바늘이 있어요. 스트레이트 바늘이 있고, 그 다음에 와이드 갭, 이렇게 와이드가 져 있죠. 와이드 갭, 이게 또 hookset이 있고 와이드. 자, 이거는 스트레이트 hookset 바늘이라고 합니다. 자, 처음에는 이 스트레이트 훅을 제가 어떻게 웜을 끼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바다에서 낚시를 하려고 이제 띄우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지금은 구슬이 달리는데 혹시라도 쇼크 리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구슬이 없어가지고 단차 조절을 못하고, 이런 구슬이 달려있는 바늘은 이렇게 얘를 풀러서 단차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웜을 꺼낼게요. 자, 가장 흔히들 사용하시는 웜이 있어요. 이렇게 트리거 X도 있고, 다미끼도 있고, 기타 다른 회사 애들 있어요. 있는데 지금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트리거 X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웜을 보시면은, 자, 일단은 이렇게 길쭉하죠. 꼭 베이트피쉬만하게 또 생겼고, 보면은 배 부분이 이렇게 또 갈려져 있어요. 앞쪽 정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옆면, 아랫면, 윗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hookset을 끼실 때 앞에 지금 이렇게 이 정도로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을 웜을 이렇게 끼셔야 돼요. 다 끼시고 나면은 아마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껴서 여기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등으로 꽂혀야 되는데, 가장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정중앙으로 꽂으셔야 됩니다. 정중앙으로 이렇게 정중앙으로 꽂고, 그 다음에 바늘이 나와야 할 곳이 이쪽이에요. 자, 표시를 해놨죠. 이제 표시를 해놨으니까 한번 바늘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비줄을 정리를 하고, 자, 여기서 들어가셔가지고 일단은 끼실 때 이렇게 일자로 끼셔야 돼요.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은 이 간격하고 이 간격하고 얼추 비슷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끼냐, 여기서 이렇게 집어 넣으셔갖고 이 바늘 코가 안 보일 때까지 일단 집어 넣습니다. 넣고 나서 이렇게 나왔죠. 여기로 나오고 얘 쭉 집어 넣습니다. 이렇게 쭉 집어 넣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 바늘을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나오고 이렇게 쭉 여기까지 집어넣었으면 성공. 그 다음에 웜을 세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워서 밀어 쭉 넣어 주시면 돼요. 쭉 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자, 여기 길이가 딱 적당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껴서 이 체크한 부분에서 빠져나오고, 아이고 손가락에 묻었네. 자, 그리고 나서 이 등을 어떻게 끼시냐, 다른 분들, 그러니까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그냥 이렇게 놓거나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러고 사용하세요. 어떻게 끼시는지 모르셔갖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쭉 집어 밀어 넣으셔갖고 저는 여기다가 엄지손을 이렇게 댑니다. 엄지손가락 여기다 대고 일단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게 나와요. 이렇게 구부러지게 놓고 여기서 일자로 쭉 뺍니다. 일자로. 지금 살짝 잘못 꼈는데 다시 일자로 쭉. 일자로 끼시면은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등. 자, 이렇게 스트레이트 훅, 그 웜 끼는 방법은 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또 바다에 안에 있을 때는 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와이드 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de gap. Wide gap은 아까, 그러니까 좀 전처럼, 좀 전 이 hook, straight hook? 네, 스트레이트 훅처럼 똑같습니다. 그 끼시는 게. 왜냐, 여기 앞쪽에 이렇게 구부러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 스트레이트 훅하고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자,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표시한 부분 여기로 집어 넣으시고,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앞쪽 코, 바늘 이 코가 들어가도록 하고 표시된 부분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쭉쭉쭉쭉 밀어 넣어서 요 끝에서는 웜을 돌려서 세워줍니다. 이렇게 세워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자로 곧게 쓰려면 여기 엄지손 끝에를 표시를 하고 끼우셔야겠죠. 똑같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꺾어서 얘가 최대한 일자가 될 수 있게 딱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좀 뭉퉁하게 튀어나왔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요. 이거를 이 엄지와 검지를 잡아서 갖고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그러고 바늘을 살짝 끼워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혹시라도 그 밑걸림이나 뭐가 있을까봐 살짝 끼워 넣어요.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일단은 그냥 저는 이렇게 한다 라는 것만 설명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자, 다음으로는 스트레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는 이렇게 훅이 없어 가지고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자, 스트레이트 일자. 자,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직선이에요. 이게 훅이 없어요. 훅이 이렇게 각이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똑같이 여기다 넣어 주시는데 여기 가운데로 넣어 주세요. 여기 초점이 안 잡히나? 이쪽 가운데로 똑같이 넣어 주시고, 여기 배 부분 있죠. 배 부분 끝에서 여기서 나와 주셔야 됩니다. 체크. 자, 여기로 나와야 돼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얘는 일자로 이렇게 세워서 여기로 쑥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서 쭉 밀어줘요. 쭉. 그리고 여기 바늘 한번 나오나 봐주셔야 됩니다. 바늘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게 스트레이트는 이렇게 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바늘 튀어나오는 거. 그리고 쭉 밀어 넣어줍니다. 쭉 밀어 넣어주시고 여기까지 구슬 있는 데까지 쭉 넣어주시고, 이렇게 달면 웜이 이상하겠죠. 이쪽 밑에 쪽이 이 밑에 쪽이 추가 달리는 곳인데 이렇게 달리면 이상하죠. 그러니까 똑같이 세워줍니다. 웜을 세워주고, 이렇게 달면 또 이상하죠. 그렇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엄지손 끝에 대고 살짝 대고 이 상태에서 바늘을 잡고 웜을 구부러줍니다. 얘는 어차피 구부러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지 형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쪽 끝이죠. 끝에서 배 부분에서 넣고 쭉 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자, 웜 끼는 방법이에요, 이게. 자, 다들 참고하시고, 요번 광어 출조 가셔가지고 웜을 이상하게 끼시는 분 한 분 없이 이렇게 잘 끼셔가지고 웜 손맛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